스트레스는 우리 일상에서 피할 수 없는 존재이지만 그것을 효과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다섯 가지 간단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첫 번째로 규칙적인 운동을 추천해요. 운동을 통해 신체적인 긴장을 풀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출 수 있어요. 걷기나 요가와 같은 경도의 운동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증가시켜 보세요. 두 번째는 호흡 운동입니다. 깊고 천천히 호흡을 한다면 심신이 안정되고 긴장이 풀릴 수 있어요. 스트레스를 느낄 때마다 간단한 호흡 운동을 통해 마음을 진정시키세요. 세 번째로 취미 활동을 추천해요. 하루에 바빠서 소홀히 하던 취미를 다시 찾아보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보세요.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고 관심 있는 일에 몰두하면 스트레스를 잊을 수 있답니다. 네 번째 방법은 충분한 휴식이에요. 바쁜 일상에서 조금의 휴식을 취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. 좋은 휴식을 통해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친구나 가족과 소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스트레스를 겪을 때는 혼자만의 문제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공감을 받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. 함께 웃고 이야기를 나누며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을 거예요.